오블리비언 리마스터가 모습을 드러낸 지금 베데스다 팬들에게 또 하나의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폴아웃3 리마스터입니다. 한때는 루머로만 떠돌던 이 프로젝트가 이제는 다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유출된 문서, 인사이더의 발언, 그리고 뒤따라 움직이는 일정들까지 그 흐름을 하나하나 따라가다 보면 출시 시점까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과연 폴아웃3 리마스터 진짜로 나올까요? 그리고 언제쯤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까요? 지금부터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폴아웃3 리마스터 루머는 지난 2023년 게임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던 한 사건에서 비롯됐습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려다 FTC의 제동에 걸린 일이었죠. 이 인수는 콜 오브 듀티와 디아블로를 포함한 초대형 IP들이 걸린 약 690억 달러 규모의 초대형 거래였습니다. FTC는 이 인수가 콘솔 시장의 경쟁을 해칠 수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고 결국 양측의 법정 공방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산하 베데스다의 내부 문서 일부가 법원에 제출되며 외부로 유출됐습니다. 그 문서 안에는 엘더스크롤4 오블리비언 리마스터와 함께 폴아웃3 리마스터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담겨 있었죠. 이 정보가 알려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리마스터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금 불붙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팬들의 기대에 다시 불을 지핀 건 또 한 번의 유출이었습니다. 이번엔 폴아웃3와 함께 이름을 올렸던 오블리비언 리마스터가 실체를 드러낸 건데요. 2025년 4월 개발사 버추어스의 공식 웹사이트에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스크린샷이 잠시 올라왔다가 삭제되며 루머로만 여겨졌던 프로젝트가 실제로 존재함이 확인됐습니다. 유출된 이미지는 원작과의 그래픽 비교는 물론 지원 플랫폼 그리고 디럭스 에디션 관련 정보까지 담고 있어 단순한 해프닝으로 보기 어려웠습니다. 현재 알려진 바로는 4월 21일에 출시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이에 따라 팬들 사이에선 자연스럽게 폴아웃3 리마스터에 대한 기대도 다시금 높아졌습니다. 특히 신뢰도 높은 인사이더 네이트 더 헤이트2의 발언이 그 불씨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는 SNS를 통해 폴아웃3 리마스터는 아직 계획 안에 있다. 다만 출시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이트는 과거 닌텐도 스위치2 정보를 정확히 맞춘 바 있어 그의 발언은 단순한 개인 의견 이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는 없지만 프로젝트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점에서 팬들에게는 적잖은 희망이 되었죠.
사실 폴아웃3라는 이름만 들어도 게이머들에겐 특별한 감정이 떠오릅니다. 이 작품은 2008년 출시 당시 베데스다가 처음으로 직접 개발한 폴아웃 타이틀이자 시리즈의 흐름을 근본부터 바꾼 전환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전 시리즈가 2D quarter view 시점의 턴제 RPG였다면 폴아웃3는 3D open world와 실시간 전투 시스템을 도입하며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변화를 시도했죠. 그 결과 폴아웃3는 비평과 흥행 모두에서 성공을 거두며 1200만 장 이상 판매되는 성과를 냈습니다. 이후 출시된 폴아웃 뉴베가스나 폴아웃4와 같은 후속작들도 이 작품이 닦아놓은 틀 위에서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동시에 폴아웃3는 기술적인 문제로도 자주 언급되는 게임입니다. 출시 당시부터 지금까지 크고 작은 버그와 최적화 이슈로 오랜 시간 골머리를 앓아왔죠. 이 때문에 많은 팬들은 단순한 그래픽 업그레이드를 넘어서 안정성과 게임 플레이 전반에 걸친 개선이 포함된 제대로 된 리마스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작품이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그것도 최신 기술을 기반으로 보다 쾌적하고 완성도 높게 돌아온다면 폴아웃 팬들에게는 단순한 향수 그 이상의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폴아웃3 리마스터는 언제쯤 출시될 수 있을까요? FTC 재판 과정에서 유출된 베데스다의 내부 문서에 따르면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는 2022년, 폴아웃3 리마스터는 2024년에 출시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폴아웃3 리마스터는 엘더스크롤 6와 같은 해에 출시된다는 일정도 함께 포함되어 있었죠. 이 일정대로라면 엘더스크롤 6 역시 2024년 안팎에 나왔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은 다릅니다. 업계에서는 엘더스크롤 6의 출시 시점을 2026년 말에서 2027년 사이로 보는 시각이 우세하고, 그에 따라 폴아웃3 리마스터도 같은 시기에 등장할 수 있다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낙관적인 전망일 수 있습니다. 2023년 6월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청문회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게이밍 CEO 필 스펜서는 엘더스크롤 6는 앞으로도 최소 5년 이상 남은 프로젝트라고 언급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발언대로라면 엘더스크롤 6는 2028년 이후에야 출시될 가능성이 높고, 이 일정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폴아웃3 리마스터도 그에 맞춰 함께 밀릴 수 있겠죠. 다만 이를 뒤집을 만한 사례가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는 문서상 2022년 출시 예정이었지만 실제로는 2025년으로 약 3년 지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폴아웃3 리마스터 역시 당초 계획이 2024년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이 또한 3년이 밀려 2027년 출시가 유력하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결과적으로 초기 계획은 엘더스크롤 6와 동시 출시될 예정이었지만 지금은 그 계획이 희미해졌고 폴아웃 3 리마스터가 보다 독립적인 일정으로 2026년에서 2027년 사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팬들이 폴아웃 3 리마스터에 바라는 건 단순한 그래픽 향상을 넘어섭니다. 무너진 문명, 방사능에 뒤덮인 황무지, 그리고 그 한가운데 놓인 워싱턴 DC. 이 도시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폴아웃3의 분위기는 그 어떤 후속작과도 다른 독특한 매력이 있었죠. 그렇기에 많은 팬들은 이번 리마스터가 이 황량하고 음울한 캐피털 웨이스트랜드를 최신 기술로 얼마나 생생하게 되살려낼 수 있을지를 가장 큰 기대 포인트로 꼽고 있습니다. 여기에 현재 기준으로 다소 투박하고 아쉬운 전투 시스템과 적 AI 같은 부분도 개선된다면 단순한 복원이 아닌 현세대에 맞는 재해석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겠죠. 특히 오랫동안 문제였던 각종 버그와 불안정한 구동 환경이 해결된다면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 모든 확장팩이 포함된 완전판으로 나온다면 팬들이 바라는 이상적인 리마스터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과거를 다시 꺼내보는 게 아니라 지금 다시 해도 재미있을 수 있는 게임으로 재구성되는 것. 그게 바로 많은 이들이 이 리마스터에 거는 기대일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지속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벨 99였습니다.